프랑스, 베트남, 스페인 파테 5종 리뷰 영상입니다. 파테 덕후들을 위한 맛있는 선택들을 소개합니다. 각 나라별 파테의 매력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프랑스 구르메 빠떼 오 꼬냑은 풍부한 풍미를 선사하는 특별한 양념육입니다. 꼬냑의 은은한 향이 매력적이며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맛으로 미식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경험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입맛 돋우는 이베리토스 포션 피쉬 스프레드 2종. 부드러운 연어 파테와 풍미 가득한 대구 마늘 스프레드를 4,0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맛, 지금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베트남 하이퐁의 풍미 가득한 토미빠떼. 부드럽고 깊은 맛의 양념육 빠떼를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개 세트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맛있는 빠떼를 20,550원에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대박푸드 베트남 간바떼, BATE GAN, 3개 세트로 부드럽고 풍성한 맛을 즐겨보세요. 신선한 재료로 만든 350g 간바떼를 18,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이베리토스 대구 마늘 파테 92g, 5% 할인. 신선한 대구와 풍미 가득한 마늘의 환상적인 만남. 4,640원에 맛있는 파테를 즐겨보세요.